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에 알려드릴 덱은 어둠 야스오 덱입니다. 일단 7렙 덱 구성은 이렇습니다. 방템은 리신한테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야스오 아이템은 루나는 필수고요. 그 다음 아이템으로 정손, 그리고 마지막 아이템을 기병을 주시면은 야스오가 1등을 할 수 있는 각이 나옵니다. 근데 기병을 못 주시면 고연포나 수은을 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다이애나의 얼심, 침장 이런 util 아이템을 주시면 좋고요. 야스오가 겹치면 8렙을 가주시거나 잭스 캐리로 가셔도 좋습니다. 그럼 자세한 건 게임 안에서 설명할게요. 회색 구슬에서 야스오가 나왔네요. 돈이랑 제조악기가 나왔는데 다 팔아도 9원이죠. 이자가 안됩니다. 이러면 척후병 감시자 빌드업을 하면 좋은데 척후병 이렐리아 하나만 떠주면 되죠. 갑바, 칼리스타 이성 렙업을 해서 한 마리를 올려줄 건데 그나마 제일 괜찮은 애가 케넨 정도. 자, 초반에는 저도 됩니다. 갑바를 하나 더 먹기는 조금 그렇죠. BF 대검을 먹읍시다. 칼리스타가 있어서 괴생 리븐각도 살짝 보이죠. 이러면은 스타는 포기하고 케넨 사줄게요. 올라프가 이성, 척후병이 한 마리 없어서 3척후를 못하네요. 연패긴 한데 세질 각이 충분히 많이 보이고 있죠. 이성작이 잘 됐고 시너지만 맞춰주면 세지는 덱이라서 이제는 렙업을 한번 눌러 놓을게요. 이러면은 조개 무난하게 루난부터 만들어주고 시작할게요. 리신이 떴네요. 좋아요. 3괴생도 되긴 하는데 리신 올려서 척후병 어둠 받는 게 훨씬 더 좋겠죠. 이러면 세나가 노시너지니까 세나 대신에 케넨이 더 좋죠. 배치는 이제 슬슬 올려주고요. 이자를 이제 봐야 되는데 일단 루난 만들어줄게요. 피관리가 되면서 연패하는 거 좋아요. 세나랑 우디르를 팔고 이자를 볼게요. 이번 라운드도 져주는 게 좋겠죠? 그래야지 돈을 많이 모을 수 있어서 연패 이자로. 5연패 깔끔합니다. 좋아요. 야스오 페어 좋아요. 이번 판에 리븐이 많이 보였어가지고 야스오가 잘 나올 것 같네요. 그 리븐들이 3코스트를 많이 빼주니까 니달리랑. 요즘 reroll deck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빈집을 잘 찾으면은 좋습니다. 뒤집게? 이러면 기병대 야스오 바로 만들 수 있죠.
세주아니 한 마리랑 야스오 한 마리 빼고 척후병 올릴 수도 있는데 그냥 이대로 다 날리면 이자를 볼 수 있고 지금 5연패니까 이자를 깔끔하게 볼게요. 기병대 야스오 바로 만들어주고 야스오가 혼자 가는 거 약간 체크했으니까 이거는 대깨 야스오 가겠습니다. 근데 뭐 중간에 야스오가 나올 수도 있긴 해요. 그럼 이따가 4-1 가서 야스오가 겹치면은 다른 덱으로 우회하거나 그냥 8렙을 갈 수도 있습니다. 렙업하고 reroll 조금 할게요. 시너지 맞추기가 굉장히 쉬워서 야스오 2성, 리븐까지. 이러면은 그라가스 리븐 올리면 시너지가 완벽해지죠. 나머지 팔면서 이자 보면 되고요. 전부 다 1성인데 야스오가 2성이 됐고 페어가 하나도 없으니까 이쯤에서 reroll을 멈추시는 게 좋습니다. 지는 게 더 좋긴 한데 질 수가 없다. 아쉽게 졌네요. 지금 아이템이 칼 한 자루랑 야스오가 템이 비어있는데 찬란한 아이템에서 야스오 아이템을 먹어오면 되니까 무난하게 벨트를 먹고 치감템 하나를 만들어줄 생각할게요. 잭스, 아베드, 소라카. 저도 됩니다. 살살 맞으면 돼요. P40까지만 일단 깎여도 괜찮아요. 이 덱은 그리고 7렙부터 reroll을 화끈하게 돌렸을 때 세지는 덱이기 때문에 이거는 우르프 천사의 지팡이를 야스오한테 준다? 이것보다는 썬파를 먹어서 치감을 묻히면서 리신한테 방템을 실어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썬파를 먹겠습니다. 리신한테 썬파랑 벨트도 어차피 들어갈 것 같긴 해요. 구원이나 워모그를 주면 되니까. 이기는 거 좋아요. 리신 이성 좋아요. 여기서 이제 7레벨에 약간 4어둠은 고정으로 넣어주시면 좋고, 그 다음으로 넣어줄 시너지가 그라가스랑 리븐 자리랑 지금 블라디 한 자리에 렐이랑 잭스, 이렐리아 이렇게 세 마리 넣어주시면 철갑이랑 군단, 척후병 세 가지를 받을 수 있어서 무난합니다. 이렐리아 7레벨에 모든 애들 이성작 해주고 8렙 가는 게 그래도 괜찮으니까 돌려봅시다. 이러다가 야스오 많이 나오면 그냥 바로 찍는 거고요. 이성작을 목표로 일단은 시너지 충이기 때문에 시너지 깔끔하게 넣어줄게요. 그리고 기병대 야스오기 때문에 바닥에 있어도 괜찮습니다. 워모그를 하나 만들어줄게요. 리신한테. 그리고 야스오템으로 칼이 필요가 없는 덱이거든요. 아펠리오스를 쓸 게 아니면. 근데 지금은 아펠리오스 쓸 각이 안 보여서 저 칼 한 자루를 재조합기로 돌려볼게요. 심장도 좋고 얼심도 좋은데 다이애나가 없으니까 일단은 장갑을 먹어서 심장각을 보면서 저 칼을 돌렸을 때 연운이 나와준다면 까비. 조개는 리신한테 용발로 템 마무리해주면 될 것 같고, 가엔이나 침장을 써야 되는데 침장을 써버리면 칼만 남아가지고 가엔을 아마 써야 될 것 같네요. 아이번, 야스오 리신 좋아요. 아마 이거는 야스오가 조금 위태로우면 가엔을 줄게요. 가엔 좋네요. 기병대라서 일단은 리신 사주고요. 잭스 이성이 찍히면은 시너지 무시하고 니달리 빼줄게요. 아, 아이번도 좋은데 조금 더. 잭스 이성 이러면은 니달리를 뺄게요. 이렐리아를 빼면 군단이 약간 빠져가지고 지금 피흡템이 없어서. 기병 야스오 시원하죠. 이제 저거 장갑으로 빼줄 아이템이 야스오 풀템이 됐으니까 침장 아니면 도장. 지금 야스오가 5마리, 리신이 4마리. 세주아니랑 블라디 이성 붙인단 마인드로 7렙에 더 돌려볼게요. 렐까지. 이러면 렐 올려서 3기병 받으면서 2철갑까지. 침장을 렐한테 줄게요. 근데 기병대 야스오라서 좋아요. 세주아니 좋아요. 이제 필드 애들이 전부 거의 이성작이 됐으니까 8렙 가서 돌릴지 7렙에 다 돌리고 8렙을 갈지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8렙 가서 못 찍을 것 같아. 그러면은 7렙에 돌리시는 거고요. 지금 상황 좋아서 8렙 가서도 삼성 다 찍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은 8렙 가시면 돼요. 리신, 야스오. 이러면은 야스오가 지금 6마리나 있기 때문에 피관리도 지금 P48이면 괜찮아서 한 대 더 맞아도 되거든요. 어차피 재난지원금 받아야 되니까 7렙에 확실하게 빨리 찾아볼게요. 아, 이거 케넨만 빨리 잡았으면은, 아, 그래도 못 이겼겠다. 다이애나 좋아요. 블라디가 빠지고 다이애나가 올라갈게요. 티모? 박스 배치가 약간 많았었던 것 같은데 7레벨 럭키 티모가 떠줬는데 깰 거면은 군단 척후병을 깨야 되네. 이건 군단 척후병 깨면서라도 티모 쓸게요.
야스오가 약간 박스 배치에 조금 약하기 때문에 이런 애들 상대로 티모가 궁 한 번만 던져주면 너무 좋거든요. 공속 50% 감소. 다 맞았죠? 근데 용발 데미지가 너무 센데요? 와, 용발 데미지 뭐야. 미쳤다. 오케이, 좋아요. 리신. 이런 식으로 어둠 야스오 덱은 리신도 중요하고 야스오도 중요하고 세주아니도 찍을 수 있으면 찍는 게 좋아요. 티모궁 루시안한테 오케이 들어갔죠? 좋아요. 아크샨이 날뛰어도 기병대 야스오기 때문에 바로 달라붙죠. 자석 제거기가 있으니까 야스오 가엔을 빼주면서 넣어줄 아이템을 생각해 봤을 때 없어요. 없으면은 침장을 먹으면서 야스오를 먹어줄게요. 자, 여기서 빈리롤 돌려가지고 한번 찾아봅시다. 20원 탕진. 진짜 20원 탕진. 야스오 하나, 33원짜리 야스오, 36원짜리 리신, 세주아니, 리신. 아, 세주아니 하나 놓쳤다. 나배드. 침장 빼줄게요. 침장을 가렌한테. 다이애나 궁 나이스. 기병대 야스오 바로 달라가죠. 바로 달라붙죠. 9렙 이기는 덱. 자, 이제 야스오 나올만 하죠. 20원 있으니까. 일단 세주아니 삼성. 자, 야스오 나올만 하죠. 야스오 좋아요. 진짜 나왔네. 왜 이렇게 쉽게 주냐? 자, 이러면 이제 8렙 가면 되죠. 여기는 기병주문. 여기도 삼성이 꽤 많은데 우리는 고정딜이니까 리신궁 한번. 야스오가 달라붙고 찌르고 바로 나이스. 좋아요. 근데 계속 리신이 딜량이 1등이네요. 약간 리신 덱인가 이거? 리신이 광역딜이다 보니까 딜을 굉장히 잘 넣네요. 후반 생각하면 망령한테 주는 게 좋긴 한데 악동은 어차피 아이번 볼베가 들어가는 게 가장 베스트라서.
잭스를 팔고 렙업을 하면서 망령한테 악동을 넣어줄게요. 아이번 하나 더. 못 사니까 잠궈야 되겠네요. 망령한테 악동을 주면 좋은 이유가 악동에도 망령이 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 악동으로 태어난 애가 한 번 더 살아나요. 그래가지고 약간 개꿀입니다. 아이번 한 번 죽었다 태어나고 죽은 다음에 악동 어딨어? <laughs> 우리 왜 악동 아이번은 왜 안 나와? 버그인가? 일단 아이번 잠궈서 사주고요. 렐 이성. 박스가 이제는 많이 없어가지고 티모를 안 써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박스가 스탄 어차피 날라가고. 이렇게 티모 뺍시다. 아이번 2개. 서풍 잘 피했고요. 다이애나 궁 써주고요. 리신이 앞라인 붕괴시켜주고 기병대 야스오 딜로스 없죠? 바로바로 달라붙어요. 바로 <laughs> 기병대들 달라붙는 거 봐. 볼리베어만 나와주면 완벽. 이거 아까 전에 찬란한 아이템 선택할 때 썬파 먹은 게 진짜 좋았네요. 애들이 다 돼지들이어가지고 썬파딜에 다 죽네. 오케이, 좋아요. 자, 여기서 아이템은 기원자. 악동 하나 더 먹어가지고 악동 없는 악동을 할 수도 있긴 한데 기원자로 마나 조금씩이라도 더 빨리 채워줄게요. 티모? 또 난 피들스틱. 그웬? 아이번 한 자리가 비니까 그웬에 써가지고 신비까지. 그웬으로 앞라인 탱킹 해주고. 오케이, 침장 all kill. 트리스타나 날라올 때 리신 찍기나 다이애나 찍기. 그렇지. 좋아요. 이겼죠? 오케이, 기병 주문이랑 1대1. 기병대 주문도 괜찮네요, 이거. 마지막으로 볼베라도 이러면 피들스틱 붙여줍시다. 자, 이거 악동은 시너지가 의미가 없긴 한데 챔피언을 작아지게 만들 순 있죠. 세주아니를 작아지게 만들게요. 하하. 질 수가 있나? 와, 데이지 너무 좋고요.
자, GG. 지금까지 어둠 야스오 리신 덱이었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